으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환자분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Hwang Yeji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입원 8주 환자 리스트를 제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환자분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김우송이요?
환자분 확인하겠습니다. 1114959 김송님 확인되셨습니다.
대상자에게 혈당 측정 목적과 절차에 대해 설명한다.
환자분 식사하신 지 2시간 지나셨고 이제 혈당 측정하기 위해서 손가락 끝부분 채혈해서 혈액 채취하여 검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자의 손가락 끝을 채혈하기 적절한지 확인한 다음 소독솜으로 닦아 말린다.
환자분 손소독 한번 하겠습니다.
채혈기에 채혈침을 끼워 대상자의 피부의 상태에 맞도록 삽입 깊이를 조절한다. 검사지를 꺼내 혈당 측정기를 준비한다. 손가락 끝부분 측면에 채혈기를 놓고 채혈침이 피부를 순간적으로 천자하도록 버튼을 누른다.
환자분 따끔합니다.
천자 부위는 혈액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한 다음 혈액방울을 검사지에 묻히고 천자 부위는 소독솜으로 눌러준다. 혈당 측정기의 모니터에 나온 수치를 확인하고 메모한 후 대상자에게 설명해준다.
환자분 혈당 284로 높게 나오셔서 인슐린 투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혹시 머리만 한번 다시 묶어도 돼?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혈당 기록지에 혈당 측정치를 기록한다. 혈당 측정치에 따라 RI 스케일에 따른 투약할 인슐린 양을 확정한 후 투약카드를 준비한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투약 처방과 투약 원칙, 대상자 등록번호, 대상자명, 약명, 용량을 확인하여 정확한 양의 인슐린을 주사기에 준비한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입원 팔찌 환자 투약카드를 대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환자분 성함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성함 어떻게 되세요?
김우송이요.
네, 환자분 1114959 김우성님 확인되셨습니다.
준비된 약물의 투여 목적과 작용 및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한다.
환자분 아까 혈당이 높으셔서 이제 인슐린 투여할 건데 혈당 조절 목적으로 인슐린을 투여할 겁니다. 만약에 식은땀이나 어지러움증 같은 저혈당 증상이 발견되시면 검사인 저한테 꼭 알려주세요.
인슐린 주사 부위 기록지를 보고 주사 부위를 선택한 후 대상자에게 편안한 자세를 취하도록 한다.
환자분 지난번에 1번 부위 맞으셔서 이번에 2번 부위 맞도록 하겠습니다. 환자 편안하게 편한 자세 취해주세요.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주사 놓을 부위를 소독솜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직경 5에서 8cm 정도 둥글게 닦는다. 주사 바늘 뚜껑을 제거하고 주사기를 잡지 않는 손으로 주사 부위 주변을 피부를 팽팽하게 잡고 주사 바늘을 45도에서 90도로 빠르면서도 정확하게 삽입한 후 약물을 주입한다.
환자분 주사 놓을게요.
주사 바늘을 재빨리 뺀 후 주사기는 쟁반에 놓고 주사기를 빼낸 부위는 소독솜으로 살짝 눌러주되 주사 부위는 마사지하지 않는다. 인슐린 주사 부위 기록지에 주사 시행 사항을 기록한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수행 결과를 간호기록지와 투약기록지에 기록한다.